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티비의 레드 애플입니다. 오늘은 한번 저희가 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쌔신들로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안녕하세요. 그린 애플입니다.
얘는 신사 모티스는요, 돌진 어쌔신, 어쌔신입니다. 어쌔신이 암살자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리고 레온은 보시면 은신 어쌔신입니다. 자, 저희들이 은, 은신 어쌔신들로 어, 좀 짰거든요. 자, 일단 어쌔신이 어디서 가장 좋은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듀오, 듀오 쇼다운부터 돌려봐야겠죠? 자, 갑시다.
그렇습니다.
아, 자, 시작했습니다. 요 맵 같은 경우에는 모티스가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자, 일단 뚫어주시고. 자, 저 스프라우트 파, 사거리 판정 애매하죠? 오케이. 아, 근데 저기 팸이 있다. 튀어주시고. 아, 아, 어세, 제가 좀 잘못 판단한 것 같네요. 좀 잘못 덤볐어요. 아, 저기 팸만 안 나타났어도 좀 자를 수 있었을 텐데. 자, 일단, 아, 일단 칠게요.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벌써 왜 팔천이에요?
아, 쾌속 충, 쾌속 충전 썼다. 아, 또 죽었어. 어, 레드, 그린 애플님이 좀 지금 잘해주시고 있어요, 상당히.
저기 뭔가가 있을 것 같아.
오, 스프라우트 잘렸고요.
있다, 있다, 있다. 아, 다이너마이트 여섯 개 싫어?
오, 저기다. 다이노? 다이노 지금 애매하죠? 은신 쓸 거예요?
네, 나중에 쓸게요.
네. 네, 저게 지금 좀 애매한.
아, 오케이.
어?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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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세요. 오케이. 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은신술! 뭐야? 들켰잖아요? 아!
아.
아, 아깝다.
그래도 이 등 했습니다. 자, 일단 showdown 한 판 돌려봤고요. 자, 그럼 이제 잼그랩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나갔다가 초대할게요.
네?
아, 제가 좀 이벤트 조정을 해야 돼가지고. 자, 초대할게요. 네. 이제 잼그랩, 잼그랩이 야, 모티스랑 레온한테 조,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거든요. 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시작했어요. 아, 저 펭수. 아, 펭수.
펭수 말고 들어가도 돼요? 어, 까마구가 있어요.
여기 새로운 맵인가요? 까마고랑 펭수 있는데.
펭수 인싸인데. 아, 도망가! 그, 아, 저 크로우 짜증나네.
아, 일단은 튀어.
짜증나, 진짜.
튀어. 아, 크로우 짤짤데미지 때문에.
아,
아, 저 펭수가 에이전트 펭수. 아, 아, 궁극기 잘 여기
저 먹고 튀어. 아, 튀어. 어, 이거, 이거 죽는다, 치킨.
치트키 아닌데요?
맞는데요? 이거 아까도 했어요.
아, 그, 이게 치트키가 아니라 뭐더라?
아, 튀어, 세 개 먹었어.
아, 우리 팀도 스타파워인데 저 펭수가 잘하는데 너무. 일단은
아, 저, 저 크로만 죽으면 되는데, 까마구티.
쓱, 아, 아, 좀 센, 아, 참. 아, 저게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뭐, 꼬치기.
오케이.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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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까마고 짜증나네요. 아, 펭수가 너무 잘한다, 펭수가.
어, 여섯 개 먹었네, 튀어.
아, 아, 쓱. 아, 아, 저거, 아, 크, 까마고 잘랐어야 됐는데.
세 개? 이거 내 거다? 치기.
아, 아, 저거.
치기. 은신하고 튀어, 아!
아, 아, 망할. 아, 저기요, 왜 죽으셨어요?
아, 여기 없다. 아, 저희가 여기선 졌네요. 아, 졌지만 이길 때까지 해야겠죠. 모티스가 이 지형에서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쓸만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이제 이제 그, 어, 레드 애플님 좀 많이 먹으세요.
어.
저거 레온이 너무 피가 약해가지고요.
네. 아, 여기도 베이비 샤크님. 아기상어 뚜루루 뚜루루?
맵다.
네, 베이비 샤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베이비 샤크. 저 모티스, 모티스 여기 딜 넣어주시고, 딜 넣어주시고, 이거 먹어주시고, 튀어주시고, 튀어주시고.
오케이. 아, 아, 저거 궁극기 썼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I bring you the
Keep the darkness. 아, 잡아주시고. 아, 못 잡았네.
제발 다 채워주시고, 저거 빼주시고, 저거 먹고 튀면서 먹어주시고, 튀면서 한번 먹어주시고, 저거 한번 때려주시고, 딜 넣어주다가 튀어주시고, 안 돼, 이거 이거 날아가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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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 저 칠 피 무엇? 올라가, 짜세, 짜세, 쪼세. 아, 한 대만! 튀어주시고.
저거 내 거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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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오케이, 튀었다. 아! 아, 저 모티스. 나도 모티스네.
아, 아파. 네, 재밌었어.
아, what? Baby shark.
베이비 샤크.
아, 튀어주고. 튀어주고. 여기 모티스가, 오케이, 저기 있다. 여기 내 집인데. 아, 저거 궁극기 때렸어야 되는데. 아닌가? 아, 오케이. 저거 잡아줘. 아, 요거 좀 잘못했어요. 그래도 이, 이겼습니다. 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모티스만. 네, 여기 모티스가 활약을 한 모습을 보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브롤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티스 쉥.
롤볼에서 저 욕을 잘 못하는데요.
네.
너 그냥 애플만 더 컸다는데요. 저 캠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아, 저기 모티스가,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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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크!
저 모티스가 스타 파워가 있거든요. 아, 게다가 무빙 보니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잡았다.
못한대요, 별로.
제 판단이 잘못됐어. 응? 응. 골인! 후! 스무스 했죠? 네, 피해주고. 오케이, 일단은, 해, 어, 밀어놨습니다. 오케이.
아니, 사피!
쓱쓱쓱. 아, 그래도 진 잡았어요. 제일 위협적이었는데.
아!
지금 압박감을 제일 주는 게 모티스죠? 쓱쓱쓱.
패스!
아, 피해주시고.
패스 했었어야죠!
아니, 근데 저 죽을 뻔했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오케이.
피해주시고, 따라라라라라라, 아.
아!
어, 보자.
아.
이거 패스. 아.
네, 패스 잘해서. 어, 저기요. 잠깐만요. 이거 이상하게 패스되네요. 오, 삼백 피. 여기서 와리 기다려 기다려.
패스!
아, 저 진 잡았어야 되나? 근데 진 자르기가 좀 애매했거든요. 어, 오케이. 스파이크 나이스. 한번 스파이크 나이스 지렸고. 오버타임. 아, 저거 진. 아, 아, 잠깐만. 아, 리코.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크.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쓱. 아, 저거, 아.
으, 간다! 아,
아! 아, 아깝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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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
아, 죽였는데!
아, 모티스가 잘못했었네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어쌔신들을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요. 아, 시간이 좀 많이 지체돼가지고 어쩔 수 없었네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